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오시오시오 쏘십니다. 또 많은 분들이 이거 기다리셨을 텐데 EMS 복근 운동기구 후기, 제가 한 달 동안 사용해보고 알려드린다고 했는데 벌써 한 달 반 정도가 지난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중간에 쉬었어요. 이것조차 그냥 가만히 이것만 하고 있는 것조차도 네, 안 되더라고요. 효과가 있을까요? 같은 장소, 같은 옷을 입었어요. 어제 빨았는데 안 말라가지고 젖어 있습니다. 굳이 안 입어도 되는 건데 네, 바지가 없나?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전에 EMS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한 달이 조금 넘게 사용한 이 EMS 복근 운동의 효과는? 빠밤 빠바밤 빰. 뭐 달라진 거예요? 이걸 나는 매일 보니까 달라졌는지 안 달라졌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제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게 약 한 달 전에 운동하기 전 모습이거든요. 난 좀 더 선명해진 것 같은데? 좀 더 발달이 된 것 같지 않아요? 선명해지지 않았나요? 여기 밑에도 약간 더 선명하게 보이는 것 같고 내가 느끼기에는 좀 효과가 있는데? 저는 맨날 보니까 효과가 있다고는 생각을 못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카메라에 비친 모습으로 봤을 때는 효과가 있는데? 뭐 댓글에 많은 분들, 전문적으로 운동하시는 분들도 댓글을 달아주시고 저도 그래가지고 좀 공부도 나름대로 하고 그랬는데 효과가 있다. 근데 운동하는 게 낫다. 하지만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낫다. 일단은 운동이 조금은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뭐 근육 발달에 어느 정도의 효과를 주는지 모르겠지만 안 하는 것보다 요걸 하면은 그래도 에너지 소비가 조금은 더 이루어지니까 지방 감소에도 조금 도움을 주지 않나. 저는 다른 운동은 안 하고 요것만 했습니다. 철봉이랑 이거 딥스를 계속 하려고 하는데 이것도 쉬었다고 했잖아요. 네, 이거를 못할 정도로 좀 피곤하기도 하고 바빠가지고 그걸 못하고 요것만 했어요. 요것만 했는데도 일단은 뭐 살이 뭐 안 먹어서 빠졌든 요거 해가지고 더 잘 빠졌던 모르겠는데 일단 살이 좀 빠지고 근육도 좀 붙은 것 같아요. 제가 느끼기엔 그래요. 아닐 수도 있어요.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아닐 수도 있는데 그냥 제가 느끼기엔 그렇습니다. 지금 보니까 저는 눈으로 보이는 효과는 없을 것 같았는데 이 영상을 보고 직접 비교를 하면은 조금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장단점을 이제 말씀드리자면은 재밌어요. 처음에 아픈 느낌이거든요. 이제 그걸 즐기게 돼. 즐기게 되면서 요 느낌이 좋아. 그래가지고 약간 뭐 운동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뭔가 약간 재밌었어요. 그리고 요 패드가 소모품이라 가지고 효과가 떨어지면 바꿔야 되거든요. 근데 한 달 반 동안 거의 꾸준하게 사용했는데도 멀쩡해요. 혹시 몰라가지고 패드를 2개 구입했는데, 무엇보다 제일 큰 장점은 이 뭐 효과가 얼마나 있든 간에 나는 아무것도 안 하는데 운동을 할 수 있다. 뭐 편집을 하면서 그냥 자기 전에 누워서 아침에 일어나서. 근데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쉬운 게 아니에요. 이거를 착용하고 있는 거를 제가 아까 우스갯소리로 아무렇지도 않다라고 하지만 아무렇지도 않은 게 아니에요. 정말 힘들어요. 이거 하는데도 땀나요. 강제로 근육에 이제 힘이 들어가는, 여러분들 쥐나잖아요. 쥐나면 아프잖아요. 그러면 힘들잖아요. 힘들어요. 이것도 힘들어요. 아셔야 돼요. 근데 그게 뭔가 재밌고 그게 뭔가 장점이다 라는 걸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단점은 한계점이 분명히 있어요. 제가 이거 설명서대로 사용한 게 아니에요. 설명서대로는 30분씩 하루에 한 번씩 하라 그랬는데 저는 많이 할 때는 3번 연속으로 했어요. 1시간 반 동안 그냥 왕! 왕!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. 30분씩 최고 단계에 150단계로 해도 뭔가 운동 효과가 점점 적응이 돼가지고 저한테 미치지 못하는 걸 제가 느껴가지고 강도를 올릴 수 없으니까 이 하는 시간을 늘렸어요. 근데 그게 문제점이 좀 피부에 안 좋은 것 같아요. 하고 나면 좀 간지럽고 뭐 피부에 직접적으로 손상이 눈에 보이게 가지는 않았지만은 피부가 안 좋아하는 걸 느꼈습니다. 네, 그런 단점이 있고 이제 가격이 20만원이고 20만원의 값어치 못합니다. 하지만 사용하기에 따라서 좀 효율성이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이거를 구매하시려는 분들, 이것만으로 운동을 다 하겠다, 요걸 전적으로 의존하겠다, 이걸 사가지고 이것만 할 거다, 사지 마세요. 네, 그러려면 사지 말고 다른 거랑 병행하면서 뭐 하시는 운동 하시면서 운동하는 시간 외에 뭐 다른 가만히 있는 시간에 이제 더불어 사용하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지, 요게 운동이다, 이거 했으니까 나는 운동했다, 사지 마세요. 후회합니다. 아무튼 요렇게 말씀드리고 점점 저의 속옷이 이 젖은 바지로 인해 같이 젖는 느낌인데 썩 뭐 좋지는 않네요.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생겼어요. 저는 사실 복근보다는 가슴 근육에 관심이 있거든요. 이거를 좀 가슴에 붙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사용 설명서 뭐 주의사항에는 다른 데에 사용하지 말라고 했어요. 근데 사실 저도 사용하지 말라는 곳에는 사용하지 않는 걸 좋아해요. 가슴! 일단 위치가 안 맞는다. 일단 위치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
자, 붙었어요, 여러분. 좀 떨립니다. 좀 떨립니다, 여러분. 켜볼게요. 자, 강도 올려볼게요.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은 편하게 올라갑니다. 온다, 온다. 자극 온다, 자극 온다. 자극 온다. 야, 야, 야. 온다, 온다, 온다. 오, 힘들어하는 거 보여요? 제가 힘주는 거 아니에요, 지금. 지금 느낌이 좋은데? 잠깐만. 야, 이거 뭐야? 힘이 들어가는데, 이게, 여러분, 이게 팔이 저절로 이렇게 붙어요. 와, 와, 와. 팔이 붙어요, 이렇게. 강도가 100이 넘었는데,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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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 쪽이랑 같이 와요. 전기 자극이 여기까지 연결이 됐나봐요, 지금. 이 등 여기랑 같이 자극이 와가지고, 일단 팔이 붙어요, 이렇게. 아! 여러분, 이거 괜찮은데요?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. 이것도 한번 제가 한 달 동안 꾸준히 해봐가지고 가슴 근육의 발달에 도움이 되는지 한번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